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 내용은 아마 그들에게 심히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아버지라고 하고 부르라고 하고 있기 때문이죠. 주기도문의 내용이 하나하나 정말 전반적으로 중요하지만 오늘 함께 볼 것은 아버지에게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우선 우리는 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시는가? 이는 다윗 언약을 통해 하신 약속이신데요. 메시아는 다윗 후손을 통해서 나오고 그 아들은 영원한 아비와 영원한 아들이 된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결국 다윗의 후손을 통해 구원받는 우리는 그 약속을 근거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 메시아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치르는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아버지는 아들을 버려야 하는 큰 희생을 치르셨고 아들 예수님은 인간이 되어 죽음을 당해야 하는 큰 희생을 치르셔야 했어요. 이러한 큰 희생과 이를 통해 보여주시는 사랑에 대해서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아버지의 이름을 어떻게 불러야 하는가, 이거를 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기도학교라는 책에서 아버지를 자판기로 생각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어요. 즉 동전만 넣고 누르면 다 나오는 줄 알고 막 넣고 막 버튼을 누른다는 거예요. 그 이름, 그런 뜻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우리는 부르고 있다는 거죠. 상당히 충격적인 이야기였어요. 이 책 한번 꼭 읽어보세요. 예수님의 기도학교입니다. 너무도 맞는 말인 것 같았어요. 그 큰 희생을 치르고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는데 우리는 마치 자판기처럼 생각한다는 거예요. 정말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진짜 주기도문을 외울 때나 예배 때나 소그룹을 할 때나 기도할 때나 그 의미를 계속해서 곱씹으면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막 기도하다 보면 처음에 막 뜨겁게 주여 기도합시다 막 하다가 1, 2분 와 하다가 1, 2분 지나면 갑자기 싹 조용해지죠. 이게 기도를 마치 본능에 의해서 막 방언처럼 튀어나오는 것으로 인식해서 시작하면 막 하다가 습관적으로 말하다가 말하는 기도들 쭉 나오다가 시간이 지나면 그 패턴들이 떨어지죠. 하던 패턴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조금 시간이 지나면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뭐 이게 잘못되었다기보다는 조금 기도가 끊기더라도 평소에 기도하실 때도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는 그 희생과 가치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하고 생각하면서 기도해야 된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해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라고 할 때 이 문장 하나로 나와 늘 삶에 동행해 주시고 어디서든 함께 해 주시고 그런 아버지란 말이에요. 친근한 아버지. 나에게 정말 친근한 아버지이면서도 그 안에 거룩한 희생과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거룩한 아버지께 기도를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하나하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를 해야 해요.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희생을 기억하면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간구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러한 의미 없이 이거 달라 저거 달라 막 자판기 누르듯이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특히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보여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로서 감당하면서 구원받은 자로서 그 착한 행실을 실천할 때 바로 자연스럽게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바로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게 되시는 거예요. 지금 마태복음 산상수훈 5장부터 쭉 그 의미를 보면 구원받은 자들이 해야 하는 기도가 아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할 수밖에 없는 기도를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들에게 새로운 율법을 제시해주고 그 안에서 새롭게 변화되는 그 세상에 구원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버지를 자판기 돈 넣듯이 부를 수는 없는 거죠. 그 구원의 감격으로 당연히 아버지를 사랑과 그 아버지의 희생을 생각하면서 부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특히 예배에 인도하시는 분들 앞에서 상당히 기도하는 거 부담스러울 거예요. 저도 전도사 시작하면서, 그러니까 전도사 시작하기 전에 막 기도하면 되게 빼고 그랬거든요. 못해요, 못해요 그랬는데 전도사가 되고 나니까 뭐 사정없이 시키더라고요. 막. 근데 너무 부담스러워서 처음에 힘들었는데 하다 보니까 계속 저는 이렇게 생각하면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찬양 인도하시면서 기도하는 것도 많이 준비하셔야 될 거예요. 뭐 기도문 작성하시는 것도 좋지만 기도를 준비한다는 것은 여러분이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 사람들 앞에서는 분명히 여러분의 삶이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 여러분의 자격을 보고 그 다음에 그 삶에서 나타나는 그 거룩함으로 분명히 구분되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것, 적어도 여러분의 삶에서 아버지의 희생과 아들의 희생을 충분히 묵상하면서 기도를 하시는 훈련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적어도 여러분이 아는 음악적 지식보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 많은 상태로 강대상이든 무대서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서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당장은 어렵겠지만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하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저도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기도문에서 아버지라는 이름을 주시는 그 희생과 가치를 충분히 묵상해 보시고 우리가 무엇을 소망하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할지 하나님의 사랑과 희생을 보시면서 오늘 아버지라는 이름을 잘 묵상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